오, 이렇게 고깃집이 점심시간에 만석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상주 공성에 있는, 공성면에 있는 어, 고깃집이에요. 중요한 거는 그냥 고기를 그냥 떼서 파는 데가 아니라 아버지가 소를 키우시고 아들이 판다는 컨셉으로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죠. 아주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시죠. 아, 밖에 서 있기만 해도 더워. 사장님, 여기 고기 필요한 만큼 사면 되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아. 사장님, 이거 모둠에는 뭐뭐 있는 거예요?
모둠에는 그날 그날마다 조금씩 달라요, 구성이.
아, 그래요?
네, 보통 뭐 채끝, 치맛살, 뭐 어찌 제비추리 이런 식으로.
예. 아, 그럼 하나는 모둠 사자.
네.
이렇게 세 개 사자. 자, 식육점에서 고기를 사서 식당으로 넘어갑니다.
네.
오호호호. 오. 오. 자, 반찬도 되게 좀 정갈하게 나오는데, 우리 상차림 비용이 얼마지? 일 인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이 인이 왔으니까 요 상차림, 상차림 총 만 원이야. 그지? 고기는 사오고 상차림 만 원에 식사는 따로 있고, 식사도 즉석 냄비 된장 이천 원, 이천 원?
아, 네네네.
음. 그럼 좀 이따 우리 저, 그 식사는 뭐 하지? 이거 한국인들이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
맞아요.
이게 뭐였지?
꽃살이요? 한우 꽃살.
꽃살. 이게 오, 꽃살이 꽃살. 아, 야, 꽃살 두 개. 요게 뭐였지?
갈비살이요?
갈비살 두 개. 아, 이 모듬에는 뭐 있는지 모르겠다. 이,
그러니까 업진살, 제비추리 다 섞여 있다더라고요.
어, 그럼 우리 요렇게만 먹어볼까 우선?
네.
좋은 거 쓰는 것 같은데 좀 이따 수도 뭐 쓰는지 한번 여쭤봐야겠다.
갈비살.
아, 그래요?
이거 여기 말아 먹은 거예요?
어, 어, 한국인들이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
맞아요.
아, 너무 잘 먹었다.